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말 연휴의 이제 첫 날이네요. 토요일. 예, 저는 이제 그 광주의 중외공원, 예, 중외공원 저는 처음 와봤거든요. 이 운암동 고속도로 옆에 있는 이런 공원들 이렇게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딱 돌아보시면 예, 운암동 주변에 이제 30여 년이 다 되어가는 이제 아파트들, 이제 구축 단지들이 좀 모여 있고, 이쪽 주변으로 이제 중외공원 민간 공원 특례 사업으로 추진되는 중외공원 아파트 이 신축도 이 근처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예, 운암동 같은 경우는 또 재건축, 예, 광주 최대 재건축, 예, 운암 3 재건축 자이포레나, 여기도 지금 뭐 공정들이 빠른 속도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광주에 살면서 이렇게 이제 도심 속에 있는 이런 산, 예, 뭐 야산이고 좀 산책로에 비슷한 이런 이제 공간들이 어떻게 보면 광주 우리 시민들의 허파와 같은 이 소중한 좀 자원들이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여기 지금 저도 유튜브 시작하면서 이렇게 이제 제가 안 가봤던 이런 좀 광주 곳곳을 좀 돌아다니고 있는데, 또 여기 오니까 또 새로운 좀 느낌이 들어서 이런 맑은 공기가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? 그런 이제 기운들 나눠드리면서 올 한 해 여러분의 건승을 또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이제 상가도 좀 돌아볼 건데, 여기 이제 대로변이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큰 길가에 대로변 이렇게 있습니다. 저기 이렇게 돌아와서 제가 이렇게 왔는데, 여기는 이제 양쪽 도로변으로 해서 거의 대부분 양쪽에 상가들의 1층부터 다 공실입니다. 여기 줄줄이 다 공실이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임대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. 기존 영업을 했었던 곳들이 나가면서 또다시 이제 채워지지 않는, 들어오지 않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, 이 악순환이 좀 반복되고 있지 않느냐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보면 한 집 걸로 한 집 임대가 아니라 그냥 바로 그냥 한 집 옆에 한 집이 임대로 나와 있다라고 표현할 수 정도로 임대가 너무 많네요. 지금 상권을 제가 몇 군데 돌아본 것 중에서 나주 혁신도시가 가장 임대 문의가 제일 많은 그런 상권인 것 같아요. 한 점 바로 있는 그쪽 area는 상대적으로 장사가 그럭저럭 좀 잘 되는 그런 모습이 느껴졌는데, 그 외에 그런 지역들은 이렇게 이제 보시다시피 이런 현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지방 부동산 시장 또 상가 부동산 많이 어려운 상황입니다. 예, 고금리, 고물가, 또 고환율까지 이런 얘기들이 실제로 우리 지역사회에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인구 감소 추세 속에 지방 부동산의 이 공급과 수요, 앞으로의 또 미래들이 어떻게 좀 변화가 될지 이거 보면서도 좀 위기감이 좀 느껴지고 좀 답답한 그런 마음이 좀 드는 현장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. 1월 25일 토요일입니다. 광주의 경제, 부동산, 이 아파트 소식들 알려주는 유튜브 채널입니다. 이제 뭐 설 연휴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, 이 재밌는 통계가 나왔습니다. 이 광주 전남 신권 발행, 명절 설 돌아오면 세뱃돈, 가족들, 또 조카들, 또 용돈 주는 세뱃돈, 이제 신권을 많이 바꿔 가지고 이렇게 뭐 나눠주는 이제 그런 이제 훈훈한 명절의 문화들이 이 대한민국에 있었는데, 경기가 어렵긴 어려운 모양이죠. 지금 이제 광주 전남 신권 발행이 26% 정도 감소했다는 소리입니다. 그러니까 은행 가서 돈 바꿔서 이렇게 나눠주는 돈 수요들이 적어졌다. 이 중소기업 마찬가지죠. 중소기업 사장님들, 직원들 상여금, 떡값, 이렇게 신권 바꿔서 이렇게 나눠주는 그런 이제 문화들, 정책들이 좀 있어 왔는데, 이런 것들이 다 내려가고 안 바뀌어지고 있다, 안 바꿔지고 있다. 예, 지방을 중심으로 신권 발행량은 전체적으로 30% 가량 줄어들었다는 소리는 광주 전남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 경제가 어렵다는 그런 목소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세뱃돈으로 인심을 나눈 명절 문화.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시골에 세배하면서 그때 이제 목돈 만질 수 있는 그런 기회여서 설날을 손꼽아 기다렸는데, 지금 이제 어른이 돼서 주변에 뭐 이렇게 지인들 물어보면 이 명절이 좀 두렵다. 일단 돈이 많이 나가다니까 부담스럽다. 그래서 세뱃돈 뭐 주는 거에 대해서는 안 주고 안 받는 게 가장 마음 편하다. 요즘 뭐 세뱃돈 초등학교, 뭐 중학교 기본적으로 5만 원 한 장은 다 줘야 된다. 예. 이런 생각입니다. 5만 원, 이게 지금 5만 원도 사실 작은 돈 아닌데, 이 5만 원 주는 게 이제 일상화됐고, 그보다 아래는 받는 입장에서도,
뭐지 이렇게 하는, 예, 그런 이제 느낌들이 있습니다. 5만 원. 초등학생은 한 3만 원 정도 적당할 것 같아요. 2, 3만 원 정도. 중학생, 고등학생은 5만 원, 대학생은 10만 원. 그렇게 이제 인플레이션, 예, 물가가 상승되는 게 이 세뱃돈을 통해서도 볼 수 있는 이 경제의 한 단면이지 않나 싶습니다. 여러분의 세뱃돈은 얼마를 생각하고 있습니까? 5만 원? 10만 원? 2만 원? 3만 원? 안 주고 안 받기. 어떤 거? 자, 오늘 이제 명절이다 보니까 오늘 그 사우나 다녔습니다. 이 저희 그 동네 양산동에 용두 사우나, 여기 이제 사우나가 생긴 지가 한 1년, 2년, 한 1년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쪽에서는 가장 규모도 크고 시설도 좋아요. 여기 엄청 잘 지어놔서 이 첨단이라든가 첨단 이지구 양산동에 있는 이제 주민들이 많이 그 사우나를 갑니다. 주차장도 주차 타워가 4층까지 되는데 이 주말에는 뭐 꽉꽉 들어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. 오늘도 많은 분들이 왔어요. 명절, 설 연휴, 또 목욕탕 가서 이렇게 가족들, 아버지 또 부전 자전, 예, 아버지 아들이 같이 이렇게 때를 밀어주고 목욕하는 그 모습들 아름다웠었는데, 이 사우나가 보통 한 8,000원 정도 하거든요. 8,000원, 현재 가격이 8,000원. 근데 이 용두 사우나도 이제 다음 달부터 이제 1,000원을 올린다고 합니다. 이게 9,000원, 예, 10,000원 가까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올린다고 해서 이 사우나 가격이 이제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. 인플레이션, 물가 상승, 지금 뭐 다 올라갔습니다. 스타벅스, 뭐 커피, 뭐 다 안 오는 것 없이 다 올라가고 있는데, 이제 목욕탕 비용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용두 사우나 주변으로 다른 사우나들이 좀 작은 규모의 이 시설이 노후화된 사우나들은 문을 닫고 있습니다. 첨단도 그렇고, 나머지 이제 양산동도 옛날에 운영했던 그런 동네 사우나 목욕탕은 많이 문을 닫고 있어서 신축 시설이 갖춰진 이 사우나를 이제 몰리는 집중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런 거 보면 이 상권이라든가 아파트 이런 게 그 많이 몰리는 쪽으로만 몰리는 그런 현상들, 이른바 양극화, 빈익빈 부익부 현상들, 이 뭐 사우나 이 경우도 마찬가지고 동네 목욕탕인데, 제가 엊그저께 다녀왔었던 이 나주 혁신도시의 상가, 예, 아파트들도 많이 모여 있는데 정주 여건이라든가 환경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다. 이 뭐 용두 사우나도 마찬가지고 오늘 또 시내 수완지구 또 상가를 봤는데, 이 두 곳의 이 지방 상권이 극명하게 대비가 됐습니다. 이 나주 혁신도시 상권 거의 한 집 걸러 한 집이 폐업이고 공실이고 임대, 또 심지어는 경매까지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, 수완지구 이 많은 분들이 이제 국사 사거리, 국민은행 사거리 그 주변, 그쪽에 상가들, 빌딩 등, 중대형 상가는 빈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.
근데 지금 여기가 제가 좀 돌고 있는데 어느 건물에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연달아서.
예. 그래서 광주권의 이 중심에 있는 곳들은 계속 이제 몰리는 현상들, 쏠림 현상들이 나타나고 또 그렇지 않은 곳은 계속 좀 비어 있고 공실화된다. 이 지방일수록 그 사태가 더 심화될 것 같은데, 이게 이제 단계적으로 가면 이게 이제 광주도 인구 감소 추세, 예, 거기 이제 벗어나지 못할 것 같은데, 그렇다면 이제 이 아파트의 가격들은 또 어떻게 될 것인가, 이런 이제 변화들, 변수들이 예상이 됩니다. 이 국민의 10명 중에서 6명 정도는 이제 자가에서 거주합니다. 내 아파트, 내 집이 있다는 소리죠. 나머지 40%는 집이 없습니다. 무주택자가 40%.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도 집이 있으신 분들이 아마 더 많으실 겁니다. 이 주거 대부분 아파트 거주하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60%의 집이 있는 사람들은 이 부동산을 바라보는 관점들, 집값이 이제 오르기를 바라는 관점들이고, 집이 없는 무주택자, 집을 구하려고 하시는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집값이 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. 이 주거 형태를 보고 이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이 두 쪽으로 나눠져 있다는 소리죠. 한쪽은 올라가길 바라는, 한쪽은 떨어지기를 바라는. 근데 이게 이제 또 상황에 따라서 무주택자가 주택을 갖게 되면 또 오르기를 바라는 그런 이제 마음이 드는 거고요. 또 이제 집을 팔았던 무주택자가 되면 이제 집값이 좀 떨어져서 나중에 좀 내가 좀 살 때 비용을 좀 절감하면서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인간의 이 심리들, 마음들이 엇갈리고 있는 게 부동산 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나주혁신도시 그리고 수완지구 상가 모습들, 영상들 이렇게 좀 다시 보시면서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지역의 부동산 시장을 이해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좀 이제 연휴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쉬는 날이 많아졌죠. 이제 오늘부터 쉬면 25일, 6, 7, 8, 뭐 연휴 쭉 하면은 거의 10일 가까이 쉬는 그런 이제 직장인들 회사 이렇게 대부분 이제 많이 대한민국이 쉬고 있습니다. 이 정부에서도 27일 월요일을 이 대체 공휴일 지정을 해서 경기 부양을 하겠다. 이 골목 상권의 활성화, 지역 경제 활성화 유도하겠다. 이제 그런 정책을 썼습니다. 특히나 요즘 자영업 힘듭니다. 식당, 카페, 물론 판매점, 소매점, 뭐 지금 전통시장 다 어려운 상황인데, 지금 딱 이 분위기 상황들이 이제 자영업, 이게 오늘 지금 주말 토요일이잖아요. 장사가 너무너무 안 된다. 예, 특히나 배달 같은 경우도 거의 없다. 이 돈을 안 써버리죠. 지갑을 닫아버리고 있다. 이 명절이 명절 탄다고 하잖아요. 앞서서 설명한 것처럼 명절 때 돈 나가는 돈 많죠. 지금 말했던 5만 원 정도로 줘야 되는데 5만 원, 10만 원 나가야 되는데 한 사람이냐? 한두 사람 아니죠. 이렇게 다 주다 보면은 거의 지갑은 이제 거의 빈 턴터리가 좀 될 수도 있는 이 명절에 이제 그게 큰데, 이 열흘 정도의 쉬는 시간이 자영업 사장님 입장에서는 이때 다 쉴 수가 없죠. 쉬면은 이제 임대료 못 내는 겁니다. 그래서 문을 열고 장사를 하는 게 이제 그 사장님의 애타는 마음인데, 오늘은 진짜 그 배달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배달 좀 시켜서 드십니까? 거의 안 시켜 먹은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뭐 배달 조금 이제 자중을 하고 가능하면 좀 잘 안 시켜 먹으려고 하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, 이제 사장님 입장에서는 이제 배달 입장에서는 이 매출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피부로 느낀 것 같습니다.
근데 이게 이제 왜 안 되는지 좀 생각해 보면 이 연휴 기간이 길다 보니까 이 대부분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나갑니다. 어디로? 해외로 많이 떠납니다. 실제로 인천공항 그 열흘 정도 그 기간 동안에 214만 명이 이 여행 상품 예약을 했습니다. 일본, 동남아 근거리 노선 여행 상품. 우리 보면 지역으로 보면 참 가슴 아픈 이 무안공항, 이 제주항공 참사가 일어난 지가 한 달 정도, 그 정도 됐는데 그 사이에 그 여행 수요는 오히려 이제 그 인천이라든가 다른 공항으로 집중돼서 2001년 인천공항이 개항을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가장 많은 인원들, 역대 최대의 여행 인파들이 인천공항에 모여서 해외로 다 나가버린다. 이 돈을 국내에서 쓰지 않고 외국으로 나가는 그런 현상들, 그런 수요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자영업자의 힘든 상황들, 이 물류비라든가 인건비, 임대료, 이 감당을 하기 힘들어서 적자를 보는, 그래서 대출의 빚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게 우리 주변에 계신 우리 사장님들의 마음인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. 좀 경제가 좀 좋아져야 되고 돈이 좀 돌아야 됩니다. 광주 특히나 지방 같은 경우도 이 아파트라든가 건설, 내수 이게 어느 정도 좀 같이 좀 사라져야죠. 사라져서 이 지방의 이 상권들, 이 경제들도 좀 돌아야지 좀 같이 먹고 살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. 이 부동산 시장, 특히 지역주택조합이라든가 재건축, 이 재개발을 이제 투자해서 조합으로 가입하셨는데 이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 돈들이 그대로 묶여버린 겁니다. 이 수천만 원에서 수억 정도 되는 돈들이 묶여 있고 또 추가 분담금, 또 내 집을 마련하려고 했는데 집이 마이너스 피, 이자 비용도 감당 못 해가지고 뭐 토해내는 그런 상황들도 지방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 이게 나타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 집값이라는 게 너무 폭등해도 문제죠. 너무 폭등해도 문제고 너무 폭락해도 문제인데 지금 상황은 계속 좀 어두운 그늘에서 계속 좀 이렇게 다운되는 그런 추세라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게 현재 그 광주 경제 부동산 시장의 한 단면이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. 저는 또 내일 새로운 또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밤이 늦었습니다. 여러분들 편안한 시간 보내시고요. 설 연휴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